여러분, 지금 은혜님을 만났습니다. 지금 저희가 교회 가서 기도를 좀 하고 시장을 보기로 했는데요. 어, 저희가 사는 곳하고 거리가 한 그래도 삼십오 분 정도 차이가 있는데 같은 시간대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은혜님이 지금 차를 바꾼 지가 얼마 안 돼서 주차하는 것이 조금 서투른데요. 어, 그 삼숙이 차를, 어, 이십 년을 탔다고 합니다. 말숙인지 <laughs> 삼숙인지 그 차를 이십 년 타고 지금 최근에 이렇게 또 예쁜 또 이렇게 차량으로 또 이렇게 바꾸게 되었습니다. 아, 은혜님, 네, 안녕하세요.
은혜님, 네.
네, 오늘 또 저희가 만났네요. 아, 오늘 저희가 일정이 어떻게 되죠?
오늘 레몬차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이제 교회 가서 기도 좀 하고, 그리고 시장 보고, 그리고 집에 가야겠죠?
네. 네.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렇게 일정을 <laughs> 잡았습니다.
네.
제가, 예, 예. 근데 저희가 아침에 제가 조금 이렇게 좀 잠을 설쳤는데 아들이 더 자라고 하고 밥을 해놨더라고요.
어,
카레라이스도 처음 해봤는데, 예, 또 이렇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모 좀, 좀 한번 맛 좀 안 보여주겠냐고 해서 이모 아침 먹었는데, 네, 제가 한 숟갈 그래서 성의를 봐서 싸가지고 왔는데 조금만 맛있으면 안 갖고 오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세상에. 아, 이거, 이, 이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어우, 세상에. 그러네요.
그래서 이모를 또 맛 좀 한번 보여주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아침에 순두부찌개 드셨다고 했는데 양치까지 하고 나오셨, 나오셨을 텐데, 네.
맛있어 보이네요. 아유, 그러게. 배는 부른데 먹어봐야겠네요. 네. 괜찮, 예, 괜찮아요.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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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 개, 고기도 들어갔네요.
굉장히, 예, 고기도 들어가고, 뭐, 그쵸?
어, 햄.
스팸도 들어가고, 네, 당근도 가고, 감자도 들어가고,
아, 이게 뭐 저기네요. 당근. 어, 뭐 색깔이 엄청 맛있어 보여요. 감자 들어가고.
네, 네. 이게 뭐 삼십 분을 뭐 볶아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잘, 아, 잘 썰었네요.
그쵸?
예, 이렇게 당근도 엄청 잘 썰었네요.
<laughs>
조그맣게 먹기 좋게. 고기도 이렇게 있고. 아우, 세상에. 그래요.
한번 맛을 좀 한번 보시죠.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침을, 네네.
기도, 기도할게요. 아이고.
네네.
아우, 그러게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이모를 생각해서
아버지, 여기에 들어간 정성과 또 맛을 주님께서 어, 아시지요. 우리 마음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함께하시는 주님, 어, 우리 아들을 복주시고 늘 언제나 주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그러게요. 갑작스러워서.
그런 갑작스럽죠? <laughs> 식은 카레를 먹으려니까 조금 그런데 조금만 말씀 안 갖고 오는데 제가
아, 그러니까. 네. 음, 음. 음, 맛있어요.
어때요? 좀 다르죠?
근데 이게 무슨 카레죠?
이게 사과도 안 넣었다는데 우리가 먹는 그냥 백색 카레이긴 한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따뜻할 때 먹으니까.
그쵸. 네.
또 네, 그쵸.
간간하니, 예, 맛있네요. 음, 음. 그러게요. 어떻게 또 밥을 먹었는데도, 아유, 처음 한 것 치고는 너무 잘했네요.
예. 처음 한 거보다 한 백 번은 한 거 같은 맛 아닌가요? <laughs> 그쵸?
그렇죠. 음, 음.
어, 저보다 맛있게 하네요, 보니까.
처음 했다고 하는데, 어, 감자도 막 잘 익어가지고 쫀득쫀득하고, 음.
네네. 네. 살짝, 네, 뭉그러지고.
그리고 또 막 당근도 이렇게 영양가 있게.
네.
음.
재료도 알아서 다 찾아서 했더라고요. 구석구석에 있었는데.
음, 세상에. 음, 음, 음.
양파는 뒷베란다에 있었고, 감자는 딤채 서랍에 있었고, 냉장고에 나머지 재료들이 여기저기 있었을 텐데.
아, 그러니까 엄청 맛있네요. 그러니까 양파도 달달하니,
네네. 쌀도 현관에 있는 거 박스 뜯어가지고 또 이렇게, 예, 밥도 했어요.
음, 본인이 한 거예요? 음.
밥도 잘했죠.
난 또 밥은 또 엄마가 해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침에 밥을 또 해놨더라고요.
음, 맛있네요. 음, 싸갖고 나올 만하네요.
음, 그쵸? 예.
네, 맛있네요. 그러니까.
<laughs> 아, 세상에.
음,
아침을 드시고 나왔을 거라 한 숟갈만 그냥 싸갖고 왔는데, 어, 그러네요.
그렇죠. 간이 딱 맞네요.
네네.
음, 음,
음,
고기도 들고.
네네.
음, 음.
조카하고 통화하는 거 하나 또 찍어야 되겠는데.
<laughs> 집에 있어요?
<laughs> 네.
음,
목소리만.
음, 맛있네요.
음, 음.
음,
이게 영상 편지를 이모가 남겨보고 싶다고 하네요. 방금 전화를 하니까 안 받아가지고. 네, 큐.
음. 그래, 저기 카레를 아침부터 했다니 놀라워라. <laughs> 엄마가 <laughs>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싸들고 나왔지 뭐야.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정말 잘했다. 우리 어, 나네? 어? 네.
여보세요.
엄마 안녕?
네.
<laughs> 어, 이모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음.
네네.
그래. 어떻게 저기 뭐야 카레 만든 거 이모가 먹어봤어요.
<laughs> 아, 네, 어때요?
엄청 맛있네요.
<laughs> 그래요?
아니, 어디서 배웠죠?
그냥 뭐 유튜브 좀 보고.
아, 채널이 뭔지 이모한테 좀 보내주세요.
아, 좀, 네.
<laughs> 뭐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했네요.
아, 네.
어, 정, 정성도 들고 또 어떻게 그렇게 잘 그렇게 요리를 잘 또 잘랐는지 그 어려울 텐데.
<laughs> 아, 아, 정성 좀 쏟았어요.
어머나, 그러니까 정, 정성이 느껴지더라고.
진짜요? <laughs>
어, 맛도 너무 맛있고 밥도 어쩜 저렇게 잘했을까?
음, <laughs> 어,
어머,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뭐 저기 신나는 이유가 있네.
아,
<laughs> <laughs> 응? 환경에 있지 아니하고 아들이 이렇게 밥을 그렇게 맛있게 해주니까.
네.
아, 세상에. 엄마 아침에 잘 쉬라고 하고 그렇게 깜짝까지 밥을 했다니.
네. 네. 아니, 제가 먹고 싶어가지고 해봤어요.
어, 그렇지.
<laughs>
뭐, 네가 먹고 싶으면 엄마도 먹고 싶은 거고.
네.
그렇지.
<laughs>
아무튼, 아유, 방학인데 아쉽겠다. 아차, 그리고 운전면허 그거 백 점 맞은 거 축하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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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그렇게 잘했어?
아, 근데 한 번 떨어져가지고 두 번째라.
어, 한 번, 어, 한, 한 번은 다 떨어져.
<laughs>
<laughs> 그랬구나. 어떻게 그렇게 또 일종을 그렇게 멋있게 잘 했네.
네. 아, 네, 어떻게 힘들게 탔어요.
음, 나, 그래. 아무튼 뭐, 걱정 없네. 이제 나중에 운전하고 다니면 멋있겠다.
<laughs> 네.
음, 그래. 뭐, 방학 동안 이제 잘 지내고 언제지? 서울 언제 가는 거야?
이제 팔월 말쯤에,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어, 그래. 아이고, 엄마가 이렇게 카레 밥을 싸들고 나와가지고 밥 먹었다고 하는데도 계속 먹어보라 그래서 먹었는데 엄청 배부른 상태에서 먹었거든?
네. 네네.
근데도 엄청 맛있는 거야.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
괜찮았어요? 네.
싹싹 긁어 먹었어.
아, <laughs>
음, 다음에 또 해줘.
네, 또 해드릴게요.
<laughs> 그래, 잘 쉬고, 어, 고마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안녕.
네, 네.
음.
아, 네.
<laughs>
<laughs> 이렇게 또 통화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네네네. 아무튼, 그러면 안에 들어가셔서 디저트 좀, 네, 드시죠?
음, 그래야 되겠어요.
네네.
네.
아유, 배부르게 오셨는데, 배가 더 빵빵해지셨네요.
어, 세상에. 네.
<laughs> 네.
그렇죠. 어쩔 수 없나 봐요.
다이어트 또 하셔야 된다고 조금만 싸갖고 났는데, 네, 그죠.
오늘 가서 자, 자전거 더 타야죠, 뭐. 네.
<laughs>
<laughs> 자전거 좀 더 타면 돼요.
네, 들어가시죠?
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아름답고 귀한 말씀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생명샘이로다. 생명샘이로다.